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삼 절입니다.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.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. 말씀의 제목은 내가 가는 길입니다. 시편 백사십이 편의 표제어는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입니다. 이 시는 다윗이 사울 왕에게 오해와 모함을 받아 도망을 다닐 때 숨었던 아둘람 지역의 굴에 있을 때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. 사울 왕은 다윗을 잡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최정예 군인들 삼천 명을 데리고 다녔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제 몸 하나도 돌볼 수 없는 처절한 상황이 되었습니다. 다윗은 캄캄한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. 밖에는 다윗을 잡기 위한 사울 왕의 군인들이 득실거립니다. 다윗은 무엇을 해야 할지, 어떻게 해야 할지, 어디로 가야 할지 아무런 계획을 세울 수 없는 상황입니다. 다윗 주변에 함께했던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빚에 시달린 사람들과 원통한 일을 겪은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들은 다윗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아니라 전부 도움을 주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만 보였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. 삼 절입니다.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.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. 다윗은 지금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. 다윗은 지금 낙심하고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. 다윗은 지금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알고 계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. 혹시 낙심하고 계십니까? 혹시 절망에 빠지셨습니까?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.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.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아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